보여줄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. 어, 포즈는요, 좌측, 가운데, 오른쪽 순서대로 번갈아 가면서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뭐 손하트도 한번 날려주시고요. 하트 한번 만들어주세요. 좋네요. 가운데, 좌측, 오른쪽 다 부탁드릴게요. 저한테도 한번 날려주시고요. 뿅. 자, 그럼 박보검 씨의 특별 소품은 뭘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자입니다. 저 모자를 제가 포스터에서도 본 것 같은데, 네, 열심히 썼는데도 불구하고 가장 많이 탔죠? <laughs> 우리 우윳빛 Bogummy 어디니? 보검아, 내 목소리 들리니? 대본에 적혀있는 대로 한번 읽어봤습니다. <laughs> 모자를 써도 네, 아프리카의 태양을 피하기는 어려웠던 걸까요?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 땅 아프리카에서 이십사 시간 밀착 생활하면서 그 브로맨스가 절정을 이뤘다고 하는데요. 어, 대박을 기원하면서 네, 감사하다! 뭐 이런 느낌으로 네, 포즈 한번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좌측부터 네, 하트도 한번 날려주세요. 밝게 웃으면서 좋아요. 다 같이 손하트. 네, 가운데 손하트. 아유, 감사하다. 그리고 우측. 아, 좋은데요? <laughs>
조금만 손 내려주실 수 있으세요? 네.
네, 얼굴은 안 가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우측. 네, 똑같이 하트 한번 만들어주세요. 좋네요. 왼쪽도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. 하트. 네, 밝게 웃어주세요. 아유, 감사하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화이팅 외치면서 한번 내려가 볼게요. 자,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네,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, 네, 감사합니다. 어, 이렇게 포토타임 행사를 마무리하고요. 네, 내려가서 대기해 주시면은, 어, 그 다음.